네, 안녕하세요, 심 교수님.
예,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 본 강좌를 대중에게 좀 더 쉽고 편하게 이렇게 소개하기 위해서 간단한 인터뷰 자리를 마련을 했습니다. 어떻게 이 어수선한 시국에 잘 지내고 계신가요?
뭐 코로나 때로 힘들긴 했지만 역설적으로 집에서 글도 쓰고 책 보는 시간도 더 많아져서 뭐 양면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오늘 저희들에게 소개해 주실 넬 나딩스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몇 가지 질문을 드려도 될까요?
예.
네, 자, 다 알고 계시다시피 오늘은 1년간의 어떤 나름 긴 여정을 마감하는 마지막 강의입니다. 그쵸? 마지막 시간인데요.
예.
그간에 사실 이 모든 강좌를 기획을 해주시고 또 운영해 주시고 직접 인터뷰도 해주시고 그리고 8월에는 다들 기억하시겠지만 엄청난 보충 강의도 해주셨죠.
예.
자, 그렇게 정말 고생이 많으셨는데요. 이렇게 의미 있는 마지막 시간에 우리에게 다른 누구도 아닌 넬 나딩스를 소개해 주시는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또 도대체 넬 나딩스는 누구이며 또 교수님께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예. 넬 나딩스를 마지막에 배치한 것은 제가 교육사상사 시민강좌를 기획하고 운영한 주관자 입장에서는 제일 마지막에 돌리는 게 좋겠다는 전략적 판단을 했고요. 제가 넬 나딩스를 교육사상가로 선정한 것은 제가 90년대 중반에 영국에 공부하러 갔었습니다. 그때 도서관에서 나딩스의 글을 발견하고 저한테는 일대 충격을 주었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헌신적인 어머니가 희생적인 어머니상 당연하게 그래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어머니의 그 모성적 돌봄 행위가 예사로운 일이 아니구나. 이 어머니의 돌봄 행위가 남성적 사고방식, 근대적 사고방식에서 희생된 상징처럼 보여가지고 어머니를 재발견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고, 그래서 돌아와가지고 caring을 제가 보살핌이 아니겠는가, 또 불교에서 보살정신이 아니겠는가, 뭐 이런 식으로 상상을 하다가 도덕교육학자들에게는 배려라고 번역을 했는데, 제가 볼 때는 돌이켜보니까 돌봄으로 번역하는 게 정확한 번역 아니겠는가 해서 지금은 돌봄으로 썼고, 특히 코로나 위기 속에서 돌봄 정책, 돌봄과 교육의 긴장 속에서 돌봄으로 번역하기 시작됐고요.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 옳고 그름을 따지는 정의론, 정의의 관점이 민주화 시대에는 불의를 폭로하는 시비지심과 같은 것으로 볼 수 있으나 정의가 지나치게 과도할 경우에 돌봄 기능이 경시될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저는 이 정의와 돌봄이 상생하고 공생해야 되는데, 그동안에 민주화 시대는 돌봄 기능이 어쩌면 전통적 가치라고 하는 돌봄 기능이 경시됐다, 홀대당했다. 그런 측면에서 지금 제2의 민주화 시기에는 돌봄 기능을 복원해야 하고, 그 복원해서 정의와 돌봄이 쌍두마차처럼 왼쪽 날개와 오른쪽 날개 공생해야 된다 하는 면에서 지금 민주주의 위기도 바로 돌봄 기능이 상실돼서 나타난 게 아니겠는가 이런 생각을 해왔고요. 하여튼 나딩스는 스탠포드 대학 교육철학 교수였고 실험학교 교장도 지내셨고, 우리나라 번역된 배려교육론, 교육철학, 세계시민의식과 글로벌 교육, 논쟁 수업으로 시작하는 민주시민교육, 제가 번역한 21세기 교육과 민주주의 뭐 이런 책으로 제가 이제 번역도 하게 됐는데요. 여하튼 이 나딩스는 이렇게 유명한 사람입니다. 나딩스가 50인의 현대교육 사상가에도 뽑혀 있고 30명의 교육철학 지도자 그룹에 스스로 자기 철학에 쓰는데 30명의 리더 속에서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딩스를 이렇게 마지막으로 제 심볼처럼 두고 있었고, 제가 살아왔던 인생의 어두운 부분, 어떤 면에서는 정의론에 가득 찬 제 젊은 시절에 대한 잃어버린 그림자를 찾고자 하는데 돌봄 기능이 큰 역할을 하였다, 이렇게 봤습니다. 예.
네, 나딩스를 통해서 어머니를 재발견했다라고 해주신 말씀이 가슴을 울립니다.
네. 네.
자, 첫 질문 하나밖에 안 했는데요. 다들 느끼셨겠지만 돌봄, 배려라는 단어가 수십 차례 이미 등장을 했거든요.
예. 예.
그 정도로 나딩스 하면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단어가 이 돌봄이라고 하는 거 혹은 배려라고는 더 많이 번역이 되어 있죠. 그 다음에 민주주의, 항상 쌍으로 이렇게 같이 따라옵니다.
예.
저도 개인적으로 푸코 강의를 하면서 다른 돌봄이 아닌 자기 돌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음.
자, 그러면 이제 나딩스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춰서요.
음.
나딩스가 이야기하는 이 돌봄, 케어라고 하는 것에는 어떤 특별한 의미가 있을까요?
음. 예.
지금까지 우리가 알아봤던, 우리가 알고 있었던 혹은 일상적으로 상식적으로 생각하고 있던 이 돌봄과의 차이는 무엇인지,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 그 다음에 여기 이 들으시는 분들도 다 공감하시겠지만 돌봄에서 가장 어려운 것은 실천이 아닌가 싶어요.
음. 예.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배려해야 된다, 돌봐야 된다 라고 하는 걸 머리로는 다 알고 있는데 사실 이것을 어떻게 실천하는가, 실천으로 사는 건 굉장히 힘들고 또 어려운 문제, 그래서 핵심적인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예. 그래요.
그래서 나딩스의 어떤 특별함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예. 예, 김 박사님이 그 푸코 소개할 때에 이게 돌봄이 나오고 배려가 나오죠.
그때 푸코의 소크라테스 해석하면은 알려면 자기 돌봄 없는 알면 조금 반쪽에 안밖에 안 되기 때문에 진정한 앎은 자기 돌봄의 반영이다. 뭐 이런 쪽에 있는 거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떤 면에서는 돌봄이 가지고 있는 교육적 기능이나 윤리적 기능 하면 아마 우리 나딩스가 가장 처음 아니겠는가. 결국은 나딩스라는 사람의 그 돌봄 행위는 앞부분에도 말씀드렸지만 근대의 중요한 가치라고 하는 이 사회계약론, 옳고 그름의 가치, 근대적 가치, 흔히 말하는 콜버그, 칸트, 소크라테스 이 일련의 옳고 그름의 관계가 근대화의 교육적 기능을 했지만 윤리적 기능을 했지만 그것이 지나친 과도함으로 해서 잃어버린 인간의 본래적인 돌봄 기능, 보살피는 기능. 그러니까 이제 주로 정의하면 뭘 따지지 않습니까? 옳고 그름을 따지고. 옳고 그름을 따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사람의 이 옳고 그름 따지면 어떻게 됩니까? 상황에 대한 옳고 그름이 있지 사람은 배제되잖아요. 결국은 사람과 사태에 관해서, 그러니까 돌봄이 사태에 대한 돌봄도 있고 사람에 대한 돌봄도 있는데, 그동안에 사람이 사태에 대한 돌봄, 옳고 그름에 대한 그것으로 희생됐기 때문에 사람은 보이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근대화 시기에, 민주화 시기에는 이제 부조리를 타파하고 진리를 타파하고 찾고 하는 데 있어서 잃어버린 사람을 찾고자 하는 차원에서 덕의 윤리, 아리스토텔레스의 사상과 상당히 결합해 있는 것도 보여져 있는 것 같습니다. 여하튼 인간은 돌봄을 받고 돌봄을 베푸는 기본적 욕구가 있다. 개인의 권리보다도 우선하는 도덕적 가치가 돌봄의 가치 아니겠는가. 정의의 가치에 의해서 사람이 잃어버린 거고 어머니가 잃어버리지는 거고 아버지의 정의감이 어머니의 돌봄권을 아주 부차적이고 남성적인 어떤 가치에 희생당하는 종속적 지위에 있었는데 그게 여성이 가지고 있는 종속적 가치가 아니라 고유의 가치다. 여성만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가치다. 우린 그 가치를 여성의 가치로만 두지 않고 남녀, 인간 모두가 가져야 될 가치다. 돌봄이. 지금 그런 측면에서 이후에 이 글을 보고 난 뒤에 후배라든가 친구들하고 따지는 태도에서 경청의 태도, 듣는 태도, 참는 태도, 그걸 우리 돌봄의 기능인 나딩스에서 저는 배웠기 때문에 묵묵히 듣는 훈련이 좀 비교적 된 것 같습니다. 여하튼 어머니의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자연스러운 돌봄에서 시작하여 윤리적 돌봄에 간다. 그러니까 자연스러운 돌봄 없이 바로 가치 이상적인 돌봄을 가지 않는다. 그러니까 가까운 친구, 자식, 그리고 옆에 있는 친구, 이런 당량에 가까운 데서 자연적인 돌봄을 해서 그동안 이상적인 돌봄, 윤리적 돌봄 간다 하는 측면에서 이런 것 같아요. 이걸 뭐 비교하면 학교의 상담실이나 학생부는 주로 옳고 그름을 따지는 벌을 주는 거잖아요. 이게 나쁜 건 아니에요. 근데 아이 자신들에 대한 갱생이라든가 새로운 인간 태어나는 사람 중심 두면서 벌이 있으면 돼. 벌이 과도하고 사람은 빠져있는. 그래 학교 질서가 거의 정의 질서로 가득 차 있고 상담 기능은 다 부차적으로 돼 있는 이런 것이 보게 된다고 한다면 이 어떤 면에서는 교육에서 잃어버린 상담적 기능을 복원한다 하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이걸 한마디로 관계적 도덕성 아니겠는가, 공동체적 윤리 아니겠는가, 덕의 윤리가 아니겠는가. 우리가 어떻게 보면 그동안의 덕의 윤리, 공동체주의는 어떤 면에서는 복종의 윤리로 볼 수도 있을 부분이 있습니다만은 정의 윤리와 결합되어서 공생한다면 상당히 좋은 가치가 아니겠는가, 우리가 지향해야 될 세상이 아니겠는가, 교육에 대한 모델이 아니겠는가 이렇게 봐줬고요. 여하튼 이분이 앞부분에 이렇게 실천이 어떻게 됐느냐. 이분이 자식이 10분입니다. 예, 자식이 10분이 될 정도로 돌봄을 실질적으로 하고 있는 것이죠.
아, 네.
예, 10분 중에서 입양한 사람이 5사람, 자기 직접 낳은 아이도 5명, 그 10명의 아이고, 딸이 6이고 아들은 4이고, 그렇게 돌봄에 아주 실천하고 있는 분이고, 자식의 10명을 키울 정도로 이론과 실천이 분리되지 않는 거죠. 그런 면에서 상당히 우리에게 복이 드문 분이다. 이 돌봄이 가정과 학교에서 돌봄에 머물지 않고 자연 돌봄, 생태 돌봄, 그리고 지구의 돌봄까지 나아가는 그런 세계관을 가지고 있다 하는 측면에서 나와 남이 분리되지 않는, 나와 타자가 분리되지 않는 하나의 전일적인 인간관을 갖고 있고 세계관을 갖고 있지 않는가, 그런 면에서 상당히 보통 분은 아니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정말 그렇네요. 지금 짧은 시간 답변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아, 진짜 나딩스를 좀 더 많이 알고 싶다라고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무엇보다 근대 이분법 속에 갇혀서 옳고 그름, 선, 악, 그쵸?
네.
그런 것들을 구분하다 보니까 그 사이에서 정작 가장 중요한 사람, 이 배제된 것을 이 나딩스의 돌봄은 다시 이렇게 끌어안을 수 있게 해준다.
예.
굉장히 인상적이네요.
네.
자, 그러면 이런 나딩스도 어찌되었든 그 자체로 굉장히 훌륭한 우리 시대의 어떤 교사이고 스승님이지만 그분께도 또 스승님이 있으셨죠?
예.
굉장히 유명한 우리 강좌에서 이미 소개했던 바로 존 듀이인데요.
예. 네.
듀이와 나딩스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여기 간단하게 한번 요 두 분의 어떤 학문적이라든지 사상적이라든지 이런 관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이 나딩스가 듀이를 이제 만난 것 같아요. 또 수업도 들은 것 같고요. 존 듀이가 1952년에 돌아가셨어요.
1950년에 돌아가셨으니까 이번에 젊은 시절을 만났던 것 같고, 저는 52년에 태어났는데요. 이 존 듀이의 가장 귀중한 사상은 민주주의 사상인 것 같아요. 민주주의는 정치 형태나 제도 개혁만에 머물지 않고 삶의 양식이다 하는 말을 하셨잖아요. 그 삶의 양식으로서 민주주의. 우리가 가장 결핍되어 있는 것은 말은 좋잖아요. 주로 민주주의 하면 정치의 민주주의, 권력의 민주주의로만 생각하는데 삶의 양식, 실천하는 민주주의가 아니잖아요. 우리 이번 말을 얼마나 많이 합니까? 그 말과 몸의 불일치가 많고요. 이분은 상당히 비판을 잘하면서도 행실이 안 좋은 것도 많고, 우리가 지금 민주주의가 행실의 민주주의가 중요하잖아요. 그걸 천대시했습니다. 무시했고. 그런 측면에서 나딩스와 듀이는 뗄 수 없는 그런 삶의 양식을 강조했다면, 서로 다른 가치가 있으면 그 가치를 서로 소통하면서 공통된 부분을 찾아가는 것. 그러니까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공동선을 찾아가는 것이요. 그러니까 당위적인 공동선이 아니라 아주 결정되어 있는 게 아니라 그걸 찾아가서 서로 소통하면서 만나가지고 공동체 구성한다. 그게 바로 커뮤니티다, 지역사회다, 이렇게 보는 거죠. 학교도 그런 걸 준비하는 준비장이다, 이렇게 바라보는 거죠. 그러면서 학교는 민주주의를 실천하는 작은 사회, 맹아적 사회, 그리고 축소된 사회가 학교라고 하는 것이요. 그러니까 학교에서 큰 사회 축소판인 것을 경험함으로 인해서 민주시민을 길러내는 중요한 생산자지로서의 역할을 하는 것이죠. 이런 것이 결국은 실험학교 교장을 했던 거로 보이고, 그것이 듀이의 뜻을 받아들인 거 아니겠는가. 이분이 듀이 학교 또 회장도 하셨어요.
네, 그 실험학교가 시카고 대학 실험학교 말씀하신 거죠.
예, 예.
바로 듀이가 설립한.
원래 듀이가 설립한 시카고 대학인데 그거를 우리 나딩스가 맡은 거죠.
네. 아,
그리고 난 뒤에 스탠포드 대학에서 대학원에서 박사학위 받고 바로 이제 그 대학으로 돌아간 것인 거죠.
교수. 아,
그러면서 듀이하고 상당히 닮은 점은 그런 점이지만은 나딩스는 여성이기 때문에 여성으로서의 독특한 체험들, 양육, 돌봄 이것들이 이제 페미니스트로 발전하게 되고 생명을 중시하는 생태주의 관점도 갖게 되는, 그러니까 남성이 갖기 쉽지 않은 여성 간의 고유한 가치를 나딩스는 발견한 것이죠.
네.
그 점에서 우리가 색다르게 제가 남성이기 때문에 내가 갖지 못한 성의 독특한 세계를 알 수 없는데 나딩스 통해서 재발견됐고, 저 어머니의 그 모성적인 것을 순종적인 걸로 보지 않고 상당히 위대한 것으로 제가 발견하게 된 계기가 그 점이 있죠. 예.
네네. 자, 그러면 이러한 나딩스의 어떤 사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 볼 수 있는, 아무래도 저는 이제 교육철학 전공자이기 때문에 저희 전공자들 사이에서 가장 유명한 책은 뭐니 뭐니 해도 나딩스의 교육철학입니다.
예.
굉장히 심오하게 그러나 또 이해하기 쉬운 언어로서 잘 풀어서 설명을 해줬죠. 그리고 바로 직접 번역하신 이 책이죠.
예. 예.
21세기 교육과 민주주의. 아마 교육과 민주주의라고 하는 제목을 보시면 이미 여기에서 듀이의 어떤 이런 아우라와 비롯해서 이런 많은 것들이 떠오르실 텐데요.
예. 예.
자, 저는 이제 먼저 교육철학 먼저 설명 좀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교육철학에서 나딩스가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어. 음. 음.
교육학도라면, 제가 적어왔는데요.
예.
교육학도라면 우리는 듀이의 저술을 읽어야만 한다. 그런데 그것은 쉽지 않다.
음.
심지어 이 윌리엄 제임스는요. <laughs> 윌리엄 제임스의 말까지 언급을 하고 있죠.
음. 예, 예.
지긋지긋해서 사람들 사이에서 빌어먹을 글이라는 평가를 받기도 한다.
예.
너무 어려워서, 그다음에 너무 또 이게 지루하죠.
예.
그렇게 해서 읽기가 쉽지 않다.
예, 예. 난삽하고.
네네. 그런 어떤 그렇게 말하는 교육학도들에게 이 나딩스는 배려 윤리학자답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듀이의 글을 충분히 읽으면, 계속해서 충분히 읽으면 우리는 그가 얻으려고 한 것을 이해할 수 있고, 또 듀이의 일생 동안에 그가 가지고 있는 아름다운 그 일관성, 그것을 발견할 수 있다.
음. 음.
그러므로 믿고 읽어라 라고 조언을 해준다.
음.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음. 음.
직접.
예.
예, 그러면 이제 이 책으로 넘어가서요.
예.
21세기와 21세기 교육과 민주주의는 사실 듀이의 민주주의와 교육을 계승하는 책이기도 하고, 또 한국에서는 민주주의와 교육이 발간된 지 100주년을 딱 기념해서 우리 교수님께서 직접 번역을 해주시기도 했는데요.
음. 예. 음. 예.
이 책 역시 어떻습니까? 읽기 쉽지 않다라고 하는 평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죠.
예.
알고 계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음. 예.
그래서 나딩스에게 다가가고자 하는 우리 독자들, 또 우리 지금 이 강연, 이 인터뷰를 보고 계시는 분들께 역자로서 들려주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음. 음. 예, 21세기 교육과 민주주의, 저는 이 책을 읽고, 제가 참, 저도 책도 많이 읽고, 그래도 공부를 참 열심히 하는 교수에 속하는데요. 참 저보고, 저는 이걸 보고, 아, 참 어떻게 저렇게 책을 많이 읽었을까. 인용하는 책 하나하나가 제가 전부 다 모르는 책이 많은 거죠. 저는 주로 학술적인 책만 보는데 이분은 시, 소설, 각각의 책을 보면서 또 문학적인 걸 보면서 그걸 교육적으로 읽어내는데 그 점에서 참 어렵죠. 그래서 참 제가 줄을 많이 달 수밖에 없었고 공부를 할 수밖에 없었는데, 여하튼 저는 21세기 교육과 민주주의를 보면서 존 듀이의 민주주의 교육의 후속편이 아니겠는가 할 정도로 상당히 듀이의 미완성 논의를 나딩스가 계승하고 있지 않는가 이제 그런 생각을 했고요. 책 내용에 뭐 아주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은 제가 가장 와닿은 거는 교육의 목적이 무엇인가 하는 문제, 전인교육의 관점, 인문교육과 직업교육의 관계 분리되지 않는 것, 그리고 생태적 세계 시민주의, 뭐 평화적 애국심 등등 우리가 교육 철학에서 소외됐고 또 뭐 중시하기 다시 않는 관점을 아주 상당히 녹여 있어요. 그리고 아주 더 중요한 거는 나딩스는 가정살림, 아동 양육, 이게 공적인 일이 아니라고 해서 사적 일이고 여성 일이기 때문에 소홀히 했던 건데, 교육 철학의 중심으로, 민주주의의 중심으로 가정살림과 아동 양육의 문제를 중심에 두었단 말입니다. 결국은 이런 것은 나딩스의 표현으로는 이런 전통이 고대 그리스부터 여성의 삶을 사적 삶으로 생각했고 공적 삶은 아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돌봄 기능이 어떻게 사적 삶입니까? 이 공적이잖아요, 지금요. 네. 이런 측면에서 선구적으로 이 책 속에 고단한 번역을 하면서도 제 남성들의 편견과 무지, 무책임, 그리고 학교에서는 주로 가정을 안 배웠기 때문에 가정생활, 결혼생활, 사회생활 이런 것들에 대한 반성 많이 해야 되겠고, 이 책 읽으면서 아, 제가 남성으로서 반쪽의 삶을 살았구나. 내가 진짜 이걸 알았었다면 결혼생활 더 잘했지 않겠는가, 이런 반성도 많이 <laughs> 하고 그랬습니다. 여하튼 나딩스는 플라톤도 아니고 루소도 아닌 두 사람을 넘어서는 듀이의 관점을 따르고 있는데, 듀이는 아이들을 바라볼 때 아이들은 선하지도 않고 악하지도 않는 그런 양면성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개인주의나 공동체주의의 극단을 넘어서는 사회관과 교육관을 이어주고 있고요. 민주국가와 개인의 균형, 국가와 개인의 균형, 개인 우선도 아니고 국가 우선도 아닌 국가와 개인의 그 공화 상호 의존 이 관계를 중시했다는 면에서 상당히 중도적인 관점을 갖고 있다 하는 생각을 했고요. 흔히 말하는 우리의 학교 교육을 비판하고 재생산한다고 하는 비판 이론가들의 사회 재생산 기능을 비판하는 입장에 있어서 나딩스는 아무리 악이라 하더라도 아무리 제도 나빠도 그 안에 저항의 틈새가 있다. 저항의 틈새가 있기 때문에 그 틈새에 상당히 잘 수 있는 공간을 잘 활용해야 된다 하는 면에서 상당히 현실주의적 관점도 가지고 있고요. 이상적이면서도 그 이상이 너무 멀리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교육과정이 문제가 있다고 다 타파하는 게 아니라 그중에서 좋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안에 틈새를 잘 활용하는 그런 면에서 온건한 노선을 갖고 있다 하는 면에서는 마르크시즘을 상당히 어느 면에서는 경제적으로 마르크시즘을 이해하는 데서는 문제를 갖고 있지만은 문화적 해석은 또 받아들이는 관점에서 상당히 중도적 관점이고, 말하자면 존 듀이나 카운처처럼 민주적 사회주의를 옹호하는데 아무리 좋은 민주적 사회주의라도 그것이 교화의 방식, 주입의 방식으로 하는 거 반대하면서 좀 더 절차적인 면에서 소통하고 합의해가는 그런 소통의 관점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자, 나딩스가 제시한 새로운 이론이나 개념 중에서 지금 now and here, 지금 여기에서 학교나 마을이나 그 다음에 이제 각종 가정 뭐 이런 곳에서 교육을 고민하고 있는 그런 분들께 나딩스를 꼭 읽어야 하는 이유, 그리고 우리 지금 인터뷰가 끝난 다음에 본 강의가 있잖아요.
네. 네.
그 본 강의에 들어와서 강의를 들어야 하는 이유를 간단하게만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예. 이 나딩스의 가장 중요한 건 앞부분에 말씀드렸지만 정의의 관점과 돌봄의 관점에서 이것이 갈등을 겪고 있는 교사들이나 활동가들에게는 나딩스의 교육사상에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그동안에 부주의한 사회, 민주화 과정을 겪은 상황 속에서 이 정의의 윤리가 지배적인데, 이제 정의가 잃어버리는 것이 바로 돌봄 기능이기 때문에 대안적으로서는 정의로운 돌봄, just caring 또는 돌봄적 정의, caring justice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양자가 배척적인 게 아니라 상생하고 보완적인 그런 개념이라는 측면에서 우리가 정의로운 돌봄, 돌봄적 정의 필요하냐. 학교 문화에 있어서도 정의가 지배하는 학교하고 돌봄의 기능을 지배하는 학교 다른데, 교장 선생님도 양쪽의 가치에서 어느 쪽으로 중심적인 원리를 둘 것인가. 담임을 하면서 아이들 다스릴 때 돌봄의 기능을 둘 것인가 아니면 정의 관점을 둘 것인가. 정의 관점을 두면은 정의로운 사도로 키워지지만은 사람에 대한 관심이 없을 수가 있고, 돌봄 기능을 하면 상담 기능을 잘하는데 사회에 대한 정의를 실천하자는, 그러니까 사람과 사회는 분리되지 않는다는 면, 개인과 국가는 분리되지 않는다는 점, 이런 측면에서 혁신학교 문화에도 상당히 영향을 주는 중요한 관점을 줄 수 있을 거고요. 끝으로 교육이 무엇인지에 대한 의심을 하고 회의가 드는 사람에게는 한번 꼭 읽어봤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예.
나딩스는 지금까지도 지금 90세이신데 90세가 넘으셨는데요.
예. 예. 넘죠. 예.
지금도 굉장히 활발하게 연구를 하고 또 이렇게 저희에게 영감을 주고 계시잖아요.
예.
그 엄청난 글들, 그다음에 업적을 아울러서 어찌되었든 배려의 윤리학자, 돌봄의 윤리학자라고 불립니다. 교수님께서는 어떤 심성보로 불리길 원하시는지, 자, 마지막 답변 들어보겠습니다.
예. 예. 예.
나딩스가 90세를 92, 3세 됐는데, 저도 이제 70세가 넘었는데, 저도 나딩스처럼 앞으로 살아갈 나이가 얼마 안 남았다 생각했는데 아직 20년 남았구나 하면서 조금 약간 희망적인, 낙관적인 그런 생각을 합니다만은, 여하튼 저는 우리 교육 사상 강좌를 할 때 이론적 실천가 또는 실천적 이론가로 명명되기를 바란다. 이 행사 강좌는 이론적 실천가를 길러내는 동시에 실천적 이론가를 길러낸다는 그런 말을 한 적이 있는데요. 촛불혁명과 코로나 사태 이후에 민주주의나 생태주의에 대한 관심이 많아졌고, 최근에는 마을 교육 활동가들을 많이 만나게 되는데, 그들로부터 저는 많은 충격을 받고 제 학문적인 교육학 체계를 다시 지어야지 않겠는가. 마을 활동가들의 생생한 교육에 관한 시각, 사회를 바라보는 시각을 보면서 제가 갖고 있는 교육학 체계를 다 다시 지어야지 않겠는가, 그런 충격을 받은 적이 있는데요. 지역 주민, 지역 활동가들로부터 이론과 실천에 대한 변증법이 몸소 배울 수 있던 귀중한 기회를 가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는 이론적 실천의 재능을 보이는 파울로 프레이리의 전환적 교육학을 지금 집필 중에 있는데요. 전국에 이렇게 된 거는 전국의 지역사회의 현장의 모습을 목격하고 지역 활동가들의 목소리를 듣고 그들로부터 많은 변화를 가져왔기 때문에 이 자리를 빌어서 저는 전국에 계시는 마을교육 활동가님들에게 다시 한번 제 학문체계, 삶의 체계를 갖게 되고 앞으로 저한테 할 일을 발견해 주는 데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는 그런 마음입니다. 예.
아, 네. <clears throat> 지금까지 이론적 실천가 심성보, 실천적 이론가 심성보로 불리길 원하시는 부산교대 명예교수님이시자 한국교육연구네트워크 이사장님이신 심성보 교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